안녕하세요, 부장님.
안녕하십니까?
부장님, 오늘 소개시켜 주실 식물은 어떤 건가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식물은 굉장히 다기능입니다. 그리고 양지에 식재하셔도 좋고 음지에 식재하셔도 좋고 그 다음에 나무 밑에 식재하셔도 좋고 꽃이 또 이뻐요. 근데 잎도 이쁩니다. 이렇게 굉장히 다기능한 식물이니까 오늘도 기대해 주시고 끝까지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형님들 누님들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누님들 정원을 위해 꿀벌처럼 열심히 일하고 있는 꿀부장 김태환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식물은 잎에 이전 영상처럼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특히 어두운 곳을 좀 환하게 밝은 분위기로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누님들 중에서 허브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허브 중에 라벤더, 라벤더 꽃이 연보라색으로 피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도 꽃이 개화하면 그런 색상으로 개화하기 때문에 군락으로 식재하셨을 때는 마치 라벤더를 많이 심어 놓은 듯한 그런 색감을 연출할 수 있는 식물이기 때문에 오늘 허브를 좋아하고 라벤더를 좋아하시는 그런 누님들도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식물은 바로 무늬 맥문동입니다. 요 무늬 맥문동은 양지에도 식재가 가능하고 음지에도 식재 가능합니다. 그리고 맥문동의 기능을 또 하기 때문에 맥문동이 원래 지피식물이잖아요. 그래서 요 이파리로 인해서 지상부를 가려주기 때문에 햇볕을 차단해주기 때문에 잡초 억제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잎이 상록성이에요. 그래서 요런 녹색에 연한 노란색 무늬가 들어가 있는 이파리를 겨울에도 감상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지금 월동력도 강하기 때문에 전국 노지 월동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부장님, 그럼 무늬가 선명하게 나오는 방법이 있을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음지에 식재하셔도 이런 무늬가 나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요 무늬하고 요쪽 노란 무늬하고 약간 좀 색감이 좀 다르죠. 햇볕에 일조량 때문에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제일 권장드리는 위치는 반양지가 가장 좋기는 해요. 그래서 반양지에 식재하시면 이렇게 황금색 무늬를 좀 보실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일반 맥문동과의 큰 차이가 어떤 게 있을까요?
제일 큰 차이는 무늬겠죠? 일반 맥문동은 무늬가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일반 맥문동은 반음지나 음지에 식재하셔야 되는데 얘는 양지에서도 식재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키울 때 자주 관리해줘야 될까요?
아니요, 요런 직피식물들은 정말 손이 안 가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한번 식재하셔서 뿌리가 활착할 때까지만 관수를 좀 해주시고, 노지 같은 경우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관수해 주시고, 그리고 화분 같은 경우에는 뭐 삼, 사일에 한 번 정도 흠뻑 물을 주시면 좋고요. 특히 노지에 식재하신 분들은 뿌리가 활착하기 전에는 좀 잡초가 나올 수 있는데 그거 좀, 좀 뽑아주셔서 뿌리 활착하는데 좀 도움을 주시면 더 빨리 뿌리 활착하니까 그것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품종도 열매를 맺을까요?
네, 맞습니다. 일반 맥문동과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연보라색 꽃이 지면 거기에 초록색 씨앗이 맺히는데 그 씨앗이 점점점 까매져서 떨어져요. 그렇다고 이제 검은색 열매를 드시면 안 돼요. 뭐 한방에서는 뭐 뿌리나 이런 열매를 달여서 먹는다고 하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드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떨어지면 걔가 또 발아하고, 그래서 점점점 포기가 커지고 또 새싹이 나오고 그렇게 해서 관리하시면 되는 거라 굉장히 관리가 쉽습니다.
부장님, 그 잎이 특이한데 잎이 억센 편인가요? 아니면 부드러운 편인가요?
어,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에요. 그리고 요 이제 질감이 좀 난이랑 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만져보시면 부드럽기 때문에 실내에서도 난처럼 키우실 수 있는 그런 특징도 있습니다.
부장님, 그럼 이 식물을 추천하는 이유는 뭔가요?
이 식물을 추천하는 이유 굉장히 많습니다. 이유가 많은 거는 기능이 많기 때문이죠. 잡초가 나는 걸 억제하고 싶으신 분, 그리고 좀 어두운 곳을 좀 환하게 분위기를 바꾸시고 싶으신 분, 그리고 라벤더 같은 이런 연분홍색 꽃을 좀 군락으로 많이 보시고 싶으신 분들, 그런 기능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형님들, 누님들 전부 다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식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기능이 굉장히 많은 무늬 맥문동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우선 가장 장점은 화려하고 또 꽃도 예쁘고, 그리고 상록성 식물이라 겨울에도 이파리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실내, 실외, 음지, 양지 가릴 것 없이 어느 곳에서 키울 수 있는 다기능적인 식물이라서 특히 누님들도 좋아하시겠지만 형님들한테 적극 추천드리는 식물입니다. 그리고 한두 개 심는 것보다는 여러 포기를 심었을 때 효과를 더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아마 다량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가격을 좀 더 많이 낮춰서 어, 판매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구매는 이쪽 문자 전화 주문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혜택이 많은 자사몰도 있습니다. 이쪽에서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바야흐로 촬영일 기준으로 입추가 지났습니다. 좀 이제 선선해지겠죠. 그래서 형님들 누님들 이제 말복에 맛있는 거 드시고 기운 내셔서 이제 가을부터 시작되는 본격적인 가을 가드닝에 힘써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를 찍어주시는 피디님, 그리고 이 더운 날씨에도 열심히 일하고 있는 더케이야생화 임직원들 위해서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케이야생화 꿀부장 김태환이었습니다. 이전 영상 미국 부용편에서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지금 바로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이십 번, 십사 번, 삼십이 번, 십오 번, 삼십삼 번 요 다섯 개가 추첨됐습니다. 댓글에 요 중에 하나가 해당되시는 분들은 저희 그 커뮤니티란이나 문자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확인 후 미국 부용을 하나씩 보내드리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 감사합니다.